안녕하세요. 오터치 강사 차재희입니다. 룰루 친구들 안녕. <laughs> 자, 우리 지난주에는 선생님하고 이런 친구들을 만났어요. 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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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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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금 살금 오슬롱 오슬롱 오슬롱. 커다란 호랑이 만났습니다. 작은 고양이 만났습니다. 저기 호랑이 한 마리, 오, 저기 고양이 한 마리, 냥. 호랑인 웅, 고양인 냥, 호랑인 웅, 고양인 냐옹. 아, 진짜? 우리 호랑이 고양이 만났는데 친구들 집에서 재미있게 놀고 있어요. 우리 수업 시간에 새로운 친구들 다시 만나러 선생님 만나러 꼭 오세요. 친구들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.